다 설명은 할 거야. 자, 일단 복소수는 어떤 형태를 우리 복소수라고 하냐면, 복소수 Z는 일단 A 플러스 비아이의 형태고, 이때 A하고 B는 뭐다? 실수다. 그치? 자, 그러면서 이제 뭐가 필요하게 되냐면 요 i라는 놈이 필요한데, 요 i가 바로 허수. 허수 말 그대로 가짜 숫자. 그래서 허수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허수 단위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거랑 마찬가지야. 우리 자연수가 뭔지 알죠? 자연수. 자연수가 뭐야? 일, 이, 삼, 사 이런 거 아니야? 자연수의 단위가 뭘까? 아, 자연수의 단위는 일이죠. 그치? 자, 그래서 뭐 일, 일 커진 거 이, 이 커진 거, 일 커진 거 삼, 일 커진 거 사. 그래서 단위가 일 아니에요? 그쵸? 자, 그것처럼 허수도 단위가 있을 거 아니야? 자, 그거를 정의한 거야. 이건 정의야. 자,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숫자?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숫자. 우리 제곱해서 자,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숫자는 사실 말이 돼요, 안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에서는 말이 안 돼, 그치? 왜? 제곱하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치? 자, 근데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숫자가 필요하게 됐어. 어떤 거에서 주로 필요하냐면 사실 어, 예를 들면 이거야. 광학. 광학이 뭐인 것 같아요? 어, 빛. 빛광자야. 자, 빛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게 재밌는 성질을 가져. 알 수도 있는데, 혹시 빛의 이중성 막 이런 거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입자이자 파동이.
그렇지. 빛은 입자성도 띠고 있고요. 파동성도 띠고 있거든. 이게 사실 이 두 가지 성질은 동시에 가질 수가 원래 없어. 왜냐면 파동이면 말 그대로 웨이브란 말이야. 그냥 이렇게 이거 꿀렁꿀렁. 자, 꿀렁꿀렁인데 입자래. 그럼 입자가 막 이렇게 흔들리면서 오나? 말이 안 되거든 원래. 근데 빛은 이걸 가져. 이게 원래 동시에 성립할 수 없는 거거든. 근데 이게 뭐로만 설명이 가능하냐면 i로만 설명이 가능해. 그러니까 원래 i는 가짜 숫자잖아. 이게 가짜야. 그러니까 이거야. 입자성을 띠는 부분과 파동성을 띠는 부분에 같이 가지게 하려면 이 i를 이용해서 가짜 숫자를 이용하면 이게 설명이 가능해져. 알겠어요? 그래서 원래는 없던 건데 갑자기 뽕 튀어나오는 거야. 쉽게 생각하면. 그래서 그게 이제 i로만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i를 배운다고 설명, 그러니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당연히 여기서 광학을 안 배울 사람도 있을 거야. 그치? 그럼 광학 말고 다른 거에도 많이 써먹는다고. 알겠어요? 당연히 지금은 뭐라고 생각할 수도 있냐면 우리 이 차 방정식 알잖아요.
이 차 방정식에 근이 실근만 있나요? 아니죠. 그쵸? 무슨 근도 있긴 있어. 허근도 있긴 있지. 자, 그거 하려고 배운다고 생각해도 상관은 없어. 알겠어? 이제 허근도 계산하려고. 그래서 아, 허수 단위 i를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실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면 우리 알잖아. 우리 뭔가 제곱해서 사 되게 하는 이 네모는 원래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죠. 그쵸? 그러면 우리 뭔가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하는 거면 원래 이 네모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치? 자, 근데 원래 풀만데 일단 플러스만 우리 i라고 하자, 이렇게 한 거야. 플러스만, 마이너스까지 하면 귀찮아지니까 일단 플러스만 우리 i라고 약속하자. 그래서 i는 루트 마이너스 일. 그래서 뭐 가짜 숫자예요, 이런 뜻이야 그냥. 알겠어요? 요 정도만. 자, 근데 복소수는 뭐 a 플러스 비아이의 형태로 표시를 하다 보니까 일단 뭐도 있고 허수 같은 경우도 있고. 그래서 원래 복소수는 이런 개념이야. 복소수를 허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복소수는 절대 허수가 아니야. 실수라는 개념과 뭐 허수라는 개념을 합쳐놓은 개념이 복소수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복소수는 실수도 돼요. 알겠어요? 왜? 이런 형태라면, 자, b가 만약에 영, 그럼 실수 중에 영도 있잖아. 그치? b가 만약에 영이면 z는 뭐가 될 테니까 그냥 a니까 실수 형태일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실수도 되고 허수도 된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아, 이 부분은 우리 뭐라고 할 거고, 실수 부분 줄여서 실수부라고 부르기도 해요. 옛날 분들은 실수부 이렇게 부르기도 해. 자, 마찬가지 여기에서 이제 B 부분을 허수 부분, 줄여서 허수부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자, 근데 여기도 있어요. 뭐가 있냐면 허수 부분은 절대 비아이가 아니라 그냥 B를 얘기하는 거고, 이때 에이비는 반드시 뭐여야 돼요? 실수여야 돼. 알겠어요? 자, 에이비가 실수가 아닌 케이스는 우리는 복소수라고 얘기하지 않을 거다. 알겠죠? 알겠죠? 자, 그래서 복소수 분류는 이딴 식으로 하고요. 자, A 플러스 비아이 형태에서 만약에 뭐 B가 영이면 그냥 실수고, 그치? 자, 그리고 만약에 뭐라면 허수는 어떤 형태, B가 영이 아닌 형태가 허수인데, 이때 만약에 A가 영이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꼭 기억해야 되는 게 B가 뭐면 안 돼? 영이면 안 된다고. 자, 순허수는 B가 영이 아니면서 A가 영인 형태야. 왜냐면 B가 영이 돼버리면 얘가 자체가 뭐 될 테니까 아예 영이 돼버리니까 그건 실수죠. 그쵸? 그쵸? 자, 그리고 순허수가 아닌 형태는 A도 영도 아니고 B가 영도 아닌 거. 알겠어요? 그리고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린 허수, 그리고 뭐 I가 없는 형태는 우리 실수. 그래서 복소수인 이 두 가지 형태가 다 포함이 돼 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어, 복소수라고 부를 뿐이야. 그래서 요것도 별거 아니지만 알아놔야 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 위에 거보다 요게 중요해요. 요게. 요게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고. 자, 뭔가 복소수를 제곱해서 음의 실수라면 Z는 반드시 뭐다? 순허수다. 순허수는 A가 영이면서 B가 영인 형태. 아, 영이 아닌 형태. 자, 그리고 이제 Z제곱이 실수면, 이 실수가 왜 나온 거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실수는 크게 세 개로 분류할 수 있어요. 양수도 있고요. 그쵸? 영도 있고요. 음수도 있죠? 그치? 자, 그럼 이 실수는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야. 그럼 기본으로 뭐도 되고 순허수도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근데 그러면 실수라는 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도 되니까, 예, 제곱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건 그냥 Z 자체가 실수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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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Z는 뭐여도 상관이 없어? 영이어도 또 상관이 없어요. 그쵸? 영 어차피 제곱해봤자 영 되니까 실수잖아. 그치? 그래서 요 두 개 표현을 꼭 기억을 해놔라. 나중에 많이 쓸 거다. 되게 많이 나와요, 실제로. 알겠어요? 뭔가 제곱해서 실수, 뭔가 제곱해서 음의 실수 이렇게 나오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게 일단 기본으로는 이렇게 나옵니다. 복소수 알파가 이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오아이의 제곱. 자, 그리고 여기 대놓고 얘기했음. 알파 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라고 했으니까 이 말은 알파가 뭐란 뜻이야? 알파가 순허수란 뜻. 자, 그럼 알파가 순허수라면 알파는 어떤 형태여야 돼? 알파는 비아이 형태여야 되고, 그치? 이때 b는 절대 보면 안 돼. 영이면 안 돼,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우리 이거를 뭐 했을 때, 전개를 했을 때 비아이 형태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이걸 살짝 이제 전개를 하는 거야. 알파는 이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오아이 제곱. 제곱은 말 그대로 그냥 두 번 곱하면 되니까 이 마이너스 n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십 이 마이너스 엔아이 플러스 이십오 아이 제곱, 그쵸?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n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아, 마이너스 십 이 마이너스 엔아이. 자, 그러면 이게 어떤 형태여야 되니까 순허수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뭐 앞에가 뭐가 되면 되고, 얘는 영이면서 얘는 뭐가 아니면 된다? 영이 아니면 된다, 그치? 자, 그럼 앞에 게 영이면 뭐예요? 이 마이너스 n의 제곱 이십오면 될 거 아니야, 그치? 다 당연히 정, 전개해서 풀어도 되는데, 야, 이거 전개하고 싶어? 안 땡겨, 그치? 자, 그럼 이 마이너스 n이 뭐면 돼? 풀만 오면 되지, 그치?
얘네 자리 바꾸면 되니까 얘는 뭐면 되겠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근데 n이 분명히 뭐라고 했어? 자연수니까 칠이겠다. 왜? 마이너스면 음수 되잖아, 그치? 그치? 요렇게 계산하면 돼. 그래서 요거는 꼭 알아놔라. 제곱이 뭐가 되는 거? 음의 실수는 순허수 된다는 거 꼭 알아놔라. 알겠죠? 사실 이 복소수는 뭐만 잘하면 되냐? 자, 복잡한 계산을 빠르게 계산하는 연습만 잘하면 돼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복잡한 계산. 사실 쉬운 건 되게 쉬워. 계산이 쉬우면 무조건 다 쉬워. 복소수는 언제가 어렵냐? 계산이 거지같이 나오면 이제 빡세죠. 알겠어요? 그래서 계산만 열심히 계산해보면 돼요. 자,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에서 뭐가 중요하냐면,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그치? 자, 얘네 좌우가 완전히 똑같으면 되니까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고, 얘 실수 부분 영이고 허수 부분 영일 거 아니야, 그치? 자, 이거 누가 몰라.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뭐일 때만 가능하다? 이 에이비씨디가 실수일 때만 가능하다. 만약에 실수가 아니라면 여기 있는 조건은 아예 쓸 수 없다. 왜 쓸 수 없냐? 뭐 예를 들면 이렇게야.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인데 A하고 B가 만약에 복소수래. 아니면 실수란 얘기 안 했어. 실수란 얘기 안 했으면 자동으로 뭐까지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제 복소수까지 생각을 해야 돼. 자, 만약에 B가 I라고 해볼게요. 그럼 A는 일이면 이거 어때? 일 플러스 i제곱 되니까 이거 분명히 영 되는 거 맞죠? 그쵸? 자, 그러니까 어때? 꼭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니어도 성립할 수 있죠. 그쵸? 그러니까 아, 이제 조건을 잘 봐야 된다. 알겠어요? 이 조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자, 켤레복소수. 자, 켤레복소수도 아마 다 알 거야. 자, 우리 켤레복소수는 어떻게 나타낼 거고, 위에다가 이렇게 바를 붙일 거예요. 바를. 그래서 Z bar 이렇게 읽을 거고요. 자, 얘는 이제 뭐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거. 허수 부분 부호 바꾸기. 자, 그리고 요게 사용하는 이유가 있어. 자, 우리 켤레복소수를 왜 쓸 것 같아요? 야, 허수 부분 부호 바꾼 게 그렇게 대단한가?
더 빨리.
어?
더하고 곱하기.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좋아요. 음, 다음에 넌 안 돼. <laughs> 자, 이것 때문에 너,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자, 뭐냐면, 자, 어떤 복소수든 얘를 더하게 되면 실수가 되고, 어떤 복소수든 얘를 곱하면 실수가 되게 하는 복소수가 유일하더라 이거야. 그 유일한 복소수가 바로 켤레복소수야.
허수 부분에다만 마이너스 붙여놓으면 더하거나 곱했을 때 뭐가 되니까 실수가 돼버리니까 아, 얘가 뭐가 될 수 있겠네? 켤레복소수가 될 수 있겠다 했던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름을 따로 붙인 거야. 어, 요거는 좀 쓸만한데 이거 많이 써먹어야겠다 싶어서 그냥 이렇게 이름을 붙여놓고 우리가 따로 기억을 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요게 켤레복소수의 의미야. 자, 더하거나 뭐 했을 때, 곱했을 때 뭐가 되는 걸, 아, 실수가 되는 걸 우리 켤레복소수라고 한다. 알겠어요? 요 정도만. 자, 그리고 이 켤레복소수의 성질, 성질 요거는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걸 이용해서 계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다 암기. 자, 그냥 뭐, 자, 덧셈 뺄셈에 대해서 켤레복소수 돼 있으면 따로따로 해도 되고, 곱셈과 나눗셈도 역시 따로따로 계산할 수 있다. 당연히 거꾸로 얘를 합쳐도 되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리고 켤레복소수의 켤레복소수는 다시 원래대로다. 그치? 자, 요거는 아예 모르면 써먹을 수 없으니까, 아, 이거는 다 기억을 해라. 아, 증명은 A 플러스 비아이랑 C 플러스 디아이로 놓고 전부 계산하면 되긴 하는데, 아, 쓸데없이 길어. 알 필요 없어. 그냥 외워도 돼요. 알겠죠? 그 대신 요건 꼭 기억을 해놓으세요. 그래야 계산할 때 편할 거야. 자, 여기는 뭐 간단하게 기본. 기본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솔직히 하고 싶진 않긴 한데, 그래도 해야지. 자, Z가 실수일 때라고 했으니까, Z가 실수면 뭐가 있으면 안 돼? 허수 부분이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서 얘를 뭐에 대해서 정리한 다음에 i는 i끼리, 나머지는 나머지끼리 정리한 다음에, 자, 그냥 보면 돼. 실수면 얘만 영이면 장땡이죠, 그냥? 꼭 얘가 영일, 영이 아니어야 되나요? 아, 그런 거 없어. 그냥 얘만 영이면 돼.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 영이다. 자, 그럼 x는 몇 또는 몇? 이 또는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 다 된다는 거. 이게 일 번. 자, 이 번은 그럼 뭐겠어? 순허수라 그랬잖아. 순허수면 앞에 게 뭐면 돼? 앞에 게 영이면 되긴 하는데, 이거 꼭 기억해야죠. 앞에 게 영이라고 해서 무조건 순허수는 아니지, 그치? 왜? 앞에 게 영이면서 뒤에 거 허수 부분은 절대 보면 안, 안 되니까 영이 되면 안 되니까, 그치? 자, 그럼 앞에 거 영이고 구해보면 x 플러스 이랑 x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x는 몇 또는 몇이 나오지만 마이너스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만 이 마이너스 일이 어때요? 여기에 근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얘는 탈락. 뭐만 된다? x는 마이너스 이만 된다. 알겠어요? 야, 너 필기 한다며.
<laughs> 응? 서준아? 응? 필기 한다며. 필기 할 거라며. <laughs> 아, 쓸 가치가 없나? 아, 괜찮아. 그래. 쓸 가치가 없으면 안 틀리면 돼. 숙제 다 하긴 했어? 아, 그래? 그래. 이제 드디어 똑바로 하기 시작하는군. 이따 검사해서 그지같이 해놨으면 죽방 쳐 때려야지. 자, 이번에 뭐라고 했냐면 z제곱이 양의 실수라고 했거든. 자, z제곱이 양의 실수면 z는 뭐가 돼야 될까? 자, 그냥 실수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실수는 실수인데 뭐면 안 되게. 그렇지. 영이 아닌 실수. 영이 아닌 실수. 알겠어요? 이 뜻이야. 왜 영이 되면 양의 실수가 안 되잖아. 영 되는데, 그치? 그치? 자, 이 말은 뭐가 돼야겠어? 그럼 z를 만약에 a 플러스 bi 형태로 만약에 정리한다? 그러면 뭐 해야 돼? b는 뭐면서? 영이면서 얘는 뭐면 안 되겠어? 영만 아니면 되겠다. 그치? 그치? 자, 그래서 또 i는 i끼리 묶고 나머지 나머지끼리 묶어서 이제 계산만 하면 돼. 그래서 이게 복소수가 이게 복소수를 가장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미친 듯이 계산하는 거야. 누가 누가 계산 잘하나 이런 거야. 어디 갔어? 플러스 이. 아이고 아이고. 자, 그래서 얘가 영 되는 거 찾고 얘가 영이 안 되는 거 찾고. 자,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랑 엑스 마이너스 일. x는 몇 또는 몇인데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얘를 풀어보면 어때요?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데, 자, 얘가 영이 안 되는 거면, 자, 내가 이건 또는이라고 썼거든. 자, 이거 x는 삼이 아니거나 마이너스 이가 아닐까요? 이렇게 써야 되나? 그렇지. 이거 둘 다 아니야.